금과 구리를 각각 1대 3의 비율로 포함한 합금 A가 있어요. A에는 뭐가 있다고? 금하고 뭐가 있다고?
9일.
구리가 있다고. 근데 금과 구리가 몇 대 몇이야? 1대 3이라고. B는 뭐야? 3대 2라고. 맞아 안 맞아? 그래서 섞었더니만 즉 A 플러스 B의 비율은 몇?
맞아요. 아닌 것 같지 않아요?
뭐가?
금과 구리
어?
저거 금이 2대 3으로 나눈 거예요.
금이 1대 3.
2대 3 밑에.
이거?
아니 저 3대 2 밑에.
1대 3의 비율로 포함한 A가 있고 3대 2의 비율로 포함한 B잖아.
네.
금과 구리를 2대 3의 비율로 포함한 합금 280g을 만든대.
네.
그럼 여기 몇 대 몇이라는 거야?
2대 3.
2대 3이라는 얘기잖아.
아.
뭐가 아닌 것 같은 거야?
아, 이제 됐어요.
됐어? 앞에 거 각각의 B가 누구 건지 잘 봐. 이거 헷갈려 애들 보면.
네.
이게 섞은 거지. 이해 가 안 가?
가요.
근데 A 플러스 B의 양이 얼마?
280g.
280g이라 그랬지. 그럼 너 이거 그람수 나와 안 나와?
나요.
나오죠. 비례 배분. 얘 구하는 건 어떻게 돼? 280을 어떻게 비례 배분한 거야? 곱하기 2 플러스
곱하기 5
플러스 3분의 1.
3분의 2. 이해 가 안 가?
9
얘는 어떻게 나와? 280 곱하기 2 플러스 3분의 3 이렇게 나오겠죠.
곱하기 5분의 3.
이해 갔어요?
가요.
그럼 5, 5, 25, 5, 6, 30이니까 56이지.
네.
56에다 2 곱하니까 얼마?
20.
112가 나오고 56에다 3 곱하니까 118이 나오겠지.
아.
얘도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얘 실제 그람수, 얘 금 그람수가 112g, 얘 구리 그람수는 118g이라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이해가? 그럼 요놈의 새끼도 B를 줬지만 실제 그람수를 알아야 되겠지?
네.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럼 보도록 합시다.
맞아요.
실제 그람수를 갖다 구하려면 A가 총 몇 그램인지를 알아야 비례 배분할 거 아니야.
A의 양을
A의 양을 뭐라고 잡을까?
X, Y,
X, B의 양을 뭐라고 잡을까?
Y
Y죠. 그럼 요거 식 어떻게 나와?
0.1x.
퍼센테이지가 아니잖아. 비례 배분이잖아. 1대 3으로 나눴잖아. 4분의 1x지.
네.
얘는 4분의 3 x가
Y
아.
x지 이새끼들아.
아, X X X.
이해 가한가?
네.
얘는 어떻게 돼?
5분의 3y, Y, Y.
5분의 5분의 3 y 5분의 2. 물론 세로로 식 쓰면 세로로 뭐 여기 A, B가 들어가고 금, 구리가 들어가도 상관은 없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한가?
가요.
그 다음 마지막까지 긴장 놓지 말고 가로로 더해야 돼, 세로로 더해야 돼? 이 표에서는 얘는 세로로.
가로.
아 미안. Sorry. 이렇게 더했을 때 뭐가 나오는 거야? 얘지.
112.
이렇게 더했을 때 뭐가 나오는 거야?
118.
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 그럼 식 두 개 나오죠.
네.
헷갈리지만 않게 표 만들어.
네.
표 만든 거 해석하면서 하기만 하면 돼. 그럼 됐어?
네.